왔어? 자, 예. 오늘 여기는 양고기 전문점이고. 야, 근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부드럽다.
어머.
저 뭘 싸먹는 거야?
어머.
자, 명랑 갑니다. 명랑하게 갑니다. 명랑하게.
먹여줘요?
쌈을 싸줬어.
몇 번 안 되는데.
주머니에서 지금 꺼낸 거예요? 또띠야?
어장 관리하는 거야?
아니, 갈 때.
아, 이런 게 어장 관리구나.
저는 말도 못하니까. 저 여성 회원이랑 말도 못하고.
우리 이거 이제 다 먹어가는 것 같은데 먹고 나서 좀 소화시킬 겸 그냥 좀 운동하러.
어디 가는지 뭐 가서 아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소화시켜야지. 소화시켜야지.
아, 오늘 일일 선생님이신 거예요?
네, 오늘 저 일일 요가 클래스.
와, 선생님.
선생님.
근데 지난 그 거제도 때도 그렇고 약간 그 춤추는 것도 그렇고 약간 뽐내는 거 좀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는 거 있지 그래서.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게 아니라 오해하지 마시고. 아니면 제가 좀 매일 하는 아침 일어나서 하는 동작이 있는데 살짝 보여드릴까요?
네.
네. 붓기도 뺄 수 있고, 이렇게 몸을 깨울 수 있는 그런
가영 씨 되게 잘할 것 같아요.
벌써 어려워 보여.
어머, 설마 물구나무 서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름이 없어요, 이건? 아니.
어머, 대박!
저걸 아침에
대박.
저거 진짜 어렵다.
저거 진짜 어려운 건데.
와, 코어가 장난 아니야.
환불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저게 하루 이틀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깨 근육에도 좋고 허리 통증에도 좋고 다리 근육에도 좋고.
저 선생님 지금 너무 뽐내기 아니에요? 시작이 1단계인데.
뽐내기가 아니라 이렇게 한다. 저희가 개인적으로 하는 요가가 아니라 커플 요가를 할 거예요.
아, 커플 요가.
네, 커플 요가. 경환 오빠 저 도와주시고.
그래도 먼저 맞는 게 낫지.
여기서 할까요?
자, 여러분 시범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왜 아무도 안 해요?
아, 저 바꿀게요. 우재 오빠랑 먼저.
죄송한데 커플이라는 생각을 가지다 보니까 조금 예, 예.
네, 네. 아, 그죠. 커플 요가니까 서로의 양 무릎을 닿을 정도로 가까이 앉을게요.
와. 이런 게 은근히 쑥스럽다니까요.
아, 지금.
네네네. 너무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안정감이 있다면 서로의 어깨에 손을 올려줄게요.
안정감이 있다면?
네.
안정감이 있다면?
네.
저봐 왜 이렇게 up됐냐고 오늘 허경환 씨 무슨 일이에요?
매너손, 매너손.
아, 근데 오빠 진짜 유연하다. 뭐 체조 선수 같아요.
남성 회원들은 테이블에 한 사람씩 앉아주세요. 잠시 뒤 여성 회원들은 같이 식사하고 싶은 남성 회원을 선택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 가영 씨.
진짜 궁금하다.
아, 진짜.
고춧가루 망했어?
어머, 어떡해.
아, 그냥 웃긴 거만 웃긴 거였어?
그냥 장난으로 받아들인
우연찮게 저거 봤어요.
뭐요?
그 기상캐스터 가는 거.
아, 그럴까요?
네.
언제요?
지난주다. 지난주 목요일인가 금요일인데?
진짜?
예. 신기하더라고요. 아는 사람이 이렇게 나오니까 신기하더라고요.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약간 기상캐스터에서
험한 말 해라, 험한 말. 말실수 좀 해라.
말 실수해라.
아, 진짜 저 휴지 좀 주세요.
갖다 줄게요. 아, 경원 씨 휴지 좀 갖다 주시겠어요?
자기도 모르게.
아, 괜찮아, 괜찮아.
쳐다봐서.
아시는 형인데 휴지 잘 갖다 줘요. 예. 안 돼요. 예.
감사합니다.
티슈입니다.
예. 보세요. 다 드셨어요? 네. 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미숫가루.
미숫가루야. 나는 식혜, 식혜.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아, 이거 다 드세요. 경환 형, 여유 있다, 여유 있어.
여러분.
여유 있을 상황이 아닌데.
바뀐 지 완전 됐어요. 근데 뭐 저는 가영 씨한테 질문할게요. 저는 가영 씨한테 질문할게요.
그쵸. 가영 씨한테 물어봐야지.
아까 왜 저녁 식사 자리에 거기 제 앞에 앉았는지가 궁금해서.
아.
네.
지난주에 아쉽게 헤어졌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왔는데 좀 얘기할 그런 시간이 없어서 궁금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 이게 마음 표현이 아니라 궁금해서 가는 걸 수도 있어.
그 뜻이 있었군요.
네.
네.
저는
말씀하시죠.
뭐 물어볼까?
제가 느꼈을 때 지난 여행 때는 좀 대면대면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첫 번째 여행 때처럼 갑자기 훅 다가오셔가지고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누구랑 처음 시작이었느냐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망했네.
망했네.
어떡해.
똥망.
그러니까 그 순서보다는 누구랑 더 교류를 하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은가.
근데 맞는 말이죠, 사실. 순서.
당연하죠. 순서라는 게 어딨어요.
그럼요.
오늘은 호감 구혼자 여왕을 투표할 예정입니다.
호구 왕이 반대로 남자 왕이 아니라 여자 왕이야.
오, 나이스.
최초 아니에요, 최초?
한 명씩 투표룸으로 이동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세요.
오늘 왜 이렇게 반전이 많아?
대박.
이야.
남자 여왕.
다음 주.
갑니다.
진짜 몰랐어.
이쁘게 들어와.
껴라 그냥. 그냥.